제주교차 삼 경주 현장 스포가 되겠습니다. 일 번 문화파크입니다. 사이즈 측면에선 뭐 강대가리라고 생각을 하는 마필인데 과연 어떻게 뛸지 저는 뭐 충분한 가능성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일 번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쪽으로 내다보고 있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편성에서는 당연히 대가리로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배팅의 축은 일 번 문화파크로 가져갑니다. 가부증에 대한 부담은 있지만 그래도 사이즈상 윗꿈이니까 가져가는 것이 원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다음은 팔 번 정정당당입니다. 천백십 미터에 대한 거리 경험도 풍부하고 선행력을 끌어냈을 때 종반 탄력을 어느 정도 유지해 주느냐인데 계속적으로 지금 추입 승부를 하고 있는 마필인데 그게 조금씩 먹히고 있는 말이에요. 충분한 가능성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차피 이 번 항이나 육 번 무장고가 선행을 갈 편성인데 못 버틸 것 같아요. 천백십 미터를. 그래서 이 번, 육 번이 다 부러지면 팔 번이 날라오는 그림을 그려줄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마필. 자, 다음은 구 번이 대지열차인데, 대지열차가 이제 지난번 경주 때 모습을 보니까 동반 탄력을 어마무시하게 좀, 에, 초, 초반 선행력을 어마무시하게 좀 끌어내는 모습이었어요. 그러면서 느닷없이 선입 전개를 하면서 동반 탄력이 소폭 하강을 했지만 그래도 나름 선전을 했던 마필이거든요. 그러니까 지, 직전의 상승세를 또 한번 이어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구 번도 배팅권에 안착을 시켜보고 싶은 마필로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요번 경시 삼복 삼 방은 일 번, 팔 번, 구 번 삼 방에 일 번을 축으로 놓고 팔 번과 구 번 삼 쌍 두 방까지 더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